이런 날이 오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날이 있는데 갑자기 옵니다. 어머니 마지막에 유언을 하시면서 내가 세상을 떠나면 울지 말라. 그리고 기쁜 찬송을 불러달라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를 악물고 지금까지 이 소식을 듣고 한 번도 눈물 안 흘렸습니다. 지독하죠? 이제 오늘 밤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밀렸던 것이 나올 수도 있겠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이런 날이 결국은 다가오게 된다. 우리 모두에게 다가오게 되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소망의 메시지를 가지고 삽니다.
아멘.
레위기 21장에 보면 대제사장은 부모를 인하여서라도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동안은 방해를 받고 더럽히면 안 된다. 그래서 아주 이를 악물고 오늘 설교하고 갑니다. 그래서 자기의 친부모를 할지라도 더럽히지 말고 예배를 먼저 인정하라 말씀하셔서 순종해서 나갑니다. 오늘의 본문 15절 말씀을 보면 10절에서 14절 말씀과 연결되어 있어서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희망의 메시지일 뿐만 아니라 교회 시대의 모든 교회에 주시는 하나님 말씀이며 만민들에게 먼 섬에까지도 전파하라 하는 말씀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세상을 떠나실 때 이것과 같은 내용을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성령을 받으면 권능을 받게 된다. 그리고 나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아멘.
네.
이 말씀과 연결된 말씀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시대는 각각 다르게 역사해요. 성부 시대는 구세주 예수님을 보내서 우리를 구원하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성자 시대는 예수님께서 직접 구원의 모습이 어떤가를 보여주셨습니다. 죄를 용서해 주시고 병든 자를 치료하시고 귀신을 쫓아주시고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파하고 죽은 자를 살리는 이것이 바로 구원이다 하는 사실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천국에 가셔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시면 그 결과로 증거로 성령을 보내주시겠다. 그 성령께서 세계 선교를 주도하시게 되며 세계 선교가 마쳐지는 날 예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그 예수님 기다리는 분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너희 장래에 소망이 있으리라. 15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잃었던 자식을 찾은 기쁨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성경을 여러 번 읽으면서 의문이 많이 갔었는데 요즘 이제 이 의문이 풀려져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수 있게 되었습니다. 라헬의 통곡이란 어떤 내용입니까? 라헬의 무덤은 베들레헴과 라마의 사이에 있습니다. 그럼 라헬은 원래 라마에 산 사람이 아니라 베냐민과 에브라임은 라헬의 후손이라고 기록을 하고 있죠. 자, 요셉이 죽은 줄로 알고 있던 아비 야곱이 슬픔으로 위로받기를 거절했다 하는 말씀이 창세기 37장 35절에 나옵니다. 라헬은 처음에 애를 못 낳아가지고 어떤 걸 좋은 걸 가지고 이야기를 해도 위로받기를 거절했습니다. 자식을 못 낳는 여자의 한이죠. 그래서 나는 위로가 필요 없다. 그 라헬이란 사람이 얼마나 사랑스러운가 하면 야곱이 외삼촌 집에 밧단 아람에 가서 여러분 7년 동안 연애하면서 수일같이 여겼더라. 공짜로 머슴 살면서. 그리고 잘못 속아가지고 14년 동안은 아내 때문에 보내고 이제 6년 동안은 이제 머슴살이 하면서 이제 재산을 불리게 되는데, 자, 이렇게 해가지고 20년 만에 고향으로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거느리고 그리고 많은 우양과 많은 재산을 거느리고 이렇게 돌아오게 되는데, 베들레헴 근처에 왔을 때 12번째 아들, 우리는 베냐민이라고 알고 있죠. 이 아이가 이제 뱃속에서 태어나려고 하다가 난산이 되어가지고 죽게 됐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장 좋을 때 가장 사랑받고 아들도 못 낳다가 나중에 요셉도 낳고, 근데 요셉은 낳지만 이제 나중에는 이제 팔려가고 그래서 죽은 줄 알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엄마 아빠가 너무너무 고통스럽고 괴로운 거예요. 특별히 라헬이 세상을 떠나면서 가장 좋을 때 가장 사랑 많이 받고 못 낳던 애도 낳고 이제는 고향에 가서 참 떵떵거리고 멋지게 살아야 되는데 여기서 내가 죽느냐, 이놈의 자식 네가 나오다가 나를 죽이는구나 하고 너는 내 슬픔의 아들이라고 베노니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야곱은 옆에서 사랑하는 아내가 죽어가니까 막 울며 불며 베노니라고 부르지 말라. 네가 먼저 세상을 떠나고 나면 얘를 부를 때마다 이 슬픔의 아들아 슬픔의 아들아 내가 어떻게 견디냐. 베냐민이라고 이름을 바꿔버렸어. 내 하나님의 오른손의 아들이다. 하나님의 오른손의 아들이다. 이런 역사적인 내용을 생각하면서 이 두 사람은 다 요셉 때문에 그리고 베냐민 때문에, 다시 말해서 야곱이 가장 사랑하던 라헬로부터 낳은 요셉과 그리고 베냐민 때문에 안팎으로 부부가 위로가 되지 않는, 위로받기를 거절했다 하는 이 말씀이 여기 나옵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 나중에 헤롯이 베들레헴에 있는 애들 2살 밑에 학살하게 될 때 이 말씀을 인용하지 않습니까? 그럼 라마에서 통곡한다 하는 말씀이 과연 어떤 것일까? 예루살렘 지역을 가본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해서 남쪽에 베들레헴이 있습니다. 한국으로 말하면 이제 이렇게 서울이 있고 서울의 조금 남쪽 수원 쪽으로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라마라고 하는 것은 저 의정부 쪽으로 저쪽 뭐 판교라든 저기 저 어딥니까? 이제 금산 쪽으로 이제 위쪽에 있단 말이죠. 자, 그러면 왜 라마에서 통곡을 했다고 표현을 했느냐? 요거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라마라고 하는 것은 예루살렘에서 북쪽입니다. 그쪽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사무엘이 살던 곳이죠. 그리고 예레미야 40장에 가면 이제 다시 나오는데 느부사라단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고 갈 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고 갈 때 이쪽 라마를 통해서 갈 때 라마에서 여러분 아시다시피 예레미야를 석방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다른 자녀들 맡아 끌고 가고 이렇게 됐습니다. 그럼 라마의 통곡이 뭐냐? 라헬이 자식을 위하여 통곡하는 것과 같아. 라헬은 그곳에 간 적이 없단 말이죠. 라헬이 어디서 죽었다고요? 베들레헴 지역에서 죽었단 말이에요. 그럼 그걸로 안 갔는데 왜 그렇게 했느냐? 하나는 그와 같은 통곡을 시적으로 표현해서 마치 이 라헬이 일어나서 우는 것과 같다. 이런 내용이 되고요. 또 하나는 어떤 내용이 되느냐 하면요, 이곳에 통곡 소리가 무덤에서 들리는 것 같은데 베냐민 지파에게 나눠줬던 땅이 라마도 포함되고 그 다음에 베들레헴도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양쪽 다 포함이 되니까 이 양쪽 다 생각하게 될 때 이 베냐민이 사람 개인의 이름으로 볼 수도 있고, 그리고 그것을 부족 이름으로 보게 되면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지 않느냐. 이런 슬픈 역사가 일어났는데 그들이, 그 자손들이, 다시 말해서 베냐민과 요셉의 자손들이 이쪽으로 끌려가는 걸 바라보고 마치 야곱과 그리고 라헬이 울던 같은 슬픔이 있었다. 나라를 망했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16절에 뭐라고 말씀하시죠? 뭐라고 말씀합니까? 여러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16절 시작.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다만 그들을 멈추리라. 내 이름에 것인즉 그들의 그의 내 자를 땅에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그 자식들 끌려가지만 남길 자를 남겨서 돌아올 테니까 이제는 그만 슬퍼하라.
베노니라고 이름을 붙여서 슬픔의 아들이라고 했지만 하나님의 오른손의 아들이란 베냐민이라는 이름을 붙여서 너의 자손을 통하여 나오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사역을 완성하시고 하나님의 나라 보좌 우편에 앉으신 그 증거로 인하여 죽음의 사망의 세력을 철폐해버리고 이제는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기 때문에 너희들은 울지 말고 슬퍼하지 말라. 그러니까 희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을 곁에서 떠나보낼 수 있지 않습니까? 그걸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늘나라에서 우리는 다시 만난다고 하시죠. 여러분, 이 소망이 있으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천국 가면 이제 어머니도 만날 수 있고, 지상에서는 이제 이제는 만날 수가 없잖아요. 시체뿐이잖아요. 장모님도 만날 수 있고, 우리 아버님은 32년 전에 가셨는데 아버님도 만날 수 있고, 새로 만날 수 있으니까 너희들 울지 말고, 응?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슬픔 중에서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다 하는 것이 첫 번째 메시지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17절에서 18절을 보면 너의 최후의 소망이 있으리라. 이 최후의 마지막에 소망이 있겠다. 미래라는 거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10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10명의 아들이 포로로 끌려가서 소식을 들으니까 다 죽어서 전멸했다. 소망이 있겠습니까? 절망이겠습니까? 자식을 10명을 가슴에 묻어두고 어떻게 살겠느냐. 나도 죽는 게 낫겠지 하고, 마치 야곱이 요셉이 죽었다고 들었을 때 창세기 37장 35절에 보면 내가 그놈의 죽은 자식 만나러 음부에 내려가고 싶다. 내가 살아서 뭐 하겠느냐. 내가 제일 사랑하는 아내, 내가 제일 사랑해서 12아들 가운데도 이 11아들 가운데 다른 아들도 아니고 채색 옷, 한국으로 말하면 색동저고리죠. 색동저고리 옷을 입혀가지고 그 사랑하는 표시를 늘 편애를 하고, 이 아이가 죽었으니까 내 소망은 다 끊어졌다고 전부 다 여러분 희망이 다 사라져버릴 수 있지 않습니까? 아들이 다 죽었습니다. 절망 가운데 이제 살만한 소망이 없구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며칠 있다가 다시 소식이 왔는데, 주인님, 10명의 아들 가운데 다 죽은 줄 알았더니 2명이 살았답니다 하면, 여러분 절망 가운데 소망을 갖겠어요? 안 갖겠어요? 소망을 갖게 되죠. 아, 이 둘 때문에 내가 살아야 되겠구나. 여러분, 이 야곱이 언제 이 소망을 갖게 되는지 압니까? 창세기 후반부로 가면요, 양식이 이제 떨어지고 기근이 와가지고 애굽에 내려가지 않습니까? 이제 두 번째 내려갔을 때 요셉이 살아있는 거 알게 되지 않습니까? 요셉이 살아있다고 얘기를 해도 아버지는 믿지 않아요. 무슨 소리 하냐, 음부에 내려가는데 아들이 무슨 살아내냐, 거짓말 치지 말라고 그랬어요.
근데 그 다음에 갔을 때 어떻게 합니까? 요셉이 뭘 보냅니까? 요셉이 그 왕이 탈 수 있는 수레를 보내지 않습니까? 그 수레를 보고 비로소 살아있구나 하고 내가 그럼 타고 가야지 130살 노인네가 벌떡 일어나가지고 내려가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신 증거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신 증거가 무엇입니까? 몰라요? 그럼 가르쳐드리죠. 성령이 우리와 함께 계신 거죠. 아멘? 그럼 성령이 오실 때 마치 불수레와 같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각 사람 위에 임하여 있더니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 불수레를 딱 보더니 와! 살아계셨구나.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구나 하는 것처럼 야곱이 베냐민이라고 이름을 붙인 것이 얼마나 잘 붙였습니까? 희망이 들어있지 않습니까? 이런 희망이 장래에 너희들에게 있겠다 이겁니다. 그럼 사람은요, 힘들고 어렵고 집더라고 고생 많이 할 때 깨닫는 게 많습니다. 집에 빨리 가고 싶지 않아요? 너무 고생스러울 때 고향에 돌아가고 싶지 않아요? 부모에게 돌아가고 싶지 않아요? 시편 119편 71절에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그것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 말씀을 깨달았나이다. 이러죠? 자, 이런 고난 가운데 포로로 잡혀가 70년 동안 자유를 잃어버리고 인권은 유린을 당하고 경제는 착취를 당하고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야. 못 죽어서 사는 거야. 이런 고통 가운데 어쩌면 이렇게 세상이 괴롭고 그런지 교회 같이 나가서 예수님의 보혈을 통하여 맺어진 형제, 자매, 친구가 되었으니까 이제는 천사들 같이 나를 대해주고 잘해주고 정말 이렇게 해줄 줄 알았는데 교회 밖에 있을 때보다 교회 안에 들어가서 이게 웬 말이냐, 이게 죽지도 못, 자살하면 지옥 갈 것 같고 지옥 가고, 이거 성질을 부리자니 예수님이 여태까지 믿은 거 참 깨빡칠까 봐 그럴 수도 없고, 그러자니 피할라니 피할 수가 없고, 안 피할라니 그 사람이 늘 뒷꼭지부터 보이고, 야 이거 어떡하냐 이럴 수 있지 않습니까? 이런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게 되고 자기 자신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 너희들에게 기쁨을 주시겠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냥 기쁨을 주시는 게 아니고 견딜 수 없어서, 이길 수 없어서 그 환경을 벗어날 수 없는 그런 고통 가운데 있는 너희들에게 내가 기쁨을 주겠다. 70년 동안 그렇게 살다가 무엇이 가장 큰 기쁨이겠습니까? 석방.
석방되면 1차 기쁨이죠. 석방하고 끝납니까? 석방돼서 어디로 가야 더 기쁩니까? 고향 앞으로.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모든 일들을 마치면 죄와 저주와 질병과 그리고 마귀와 귀신들이 우리를 건드리지 못하는 나라로 우리는 해방되어서 그리고 이 우리의 영원한 고향 천국으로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너의 장래에 소망이 있느니라. So there is hope for your future. 거기에 너희 장래에 내가 준 소망이 있다. 소망이 뭐라고 그랬죠? 거미줄 똥구멍으로 새가지고 집 짓는 것 같은 아주 실랏 같은 조그만 바람 불고 먹으면 잘못하면 끊어질 수도 있는데 요거를 내가지고 집을 지어서 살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우리를 소망을 삼고 천국을 소망 삼고 갈 수 있다. 이 두 번째 메시지가 이겁니다. 첫째는 뭐였죠? 야곱과 라헬처럼 그 우는 통곡 가운데서도 울지 말라. 내가 너희들 살려둘 테니 네 자식 남겨두니까 소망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해방시켜서 고향으로 돌아온다 하니까 이제 소망이 또 생겼죠. 세 번째 마지막 소망입니다. 19절에서 20절 보겠습니다. 자, 19절 보니까 내가 돌이킴을 받은 후에 뉘우쳤고 내가 교훈을 받은 후에 내 볼기를 쳤사오니 자기 볼기를 쳤. 이는 어렸을 때 치욕을 진고로 부끄럽고 욕됨이니이다 하도다. 회개하기 시작하죠. 돌아온 탕자와 같은 거죠. 한때는 말씀에 불순종하고 거역하고 코를 뚫지 않은 송아지가 저항하고 버텨보다가 억지로 끌려가듯이 우리도 그러했습니다. 여러분 소 길러봤습니까? 이 코 뚫지 않은 소는 얼마나 명아지가 힘이 센지 모릅니다. 제 거 같아요. 더럽게 말 안 들어요. 아무도 못 잡아요. 그런데 큰 암소나 황소라도 코 뚫어놓고 거기다 딱 물려가지고 이걸로 이리야 짜짜하면 꼼짝 못하고 매 하고 따라오는 순종을 잘합니다. 그런데 코 뚫지 않은 송아지같이 이렇게 불순종하고 아버지 품으로 오너라 해도 안 가, 싫어, 내 힘으로 살 거야, 내가 받을 유산을 빨리 줘요 하고 먼 나라로 가서 기생과 잡녀들과 친구들을 삼고 해서 모든 것들을 다 허랑방탕하고 나중에 먹을 게 없어서 남의 집 돼지를 치다가 돼지 먹는 음식 쥐엄 열매를 씹어 먹으니까 씹히지도 않는 거 먹고 그때야 비로소 눈을 들어 보니 하나님 앞과 아버지 앞에 내가 죄를 졌구나. 이렇게 살 필요가 없는데 우리 집에는 품꾼도 많고 머슴도 많은데 내가 이게 무슨 팔자냐 하면서 회개하고 돌아온 탕자의 이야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절에 자비와 긍휼의 하나님 이렇게 말씀해요. 에브라임은 요셉의 아들이죠. 나의 사랑하는 아들 기뻐하는 자식이 아니냐. 예, 요셉은 나의 사랑하는 아들 기뻐하는 자식이 아니냐. 내가 그를 책망하여 말할 때마다 깊이 생각하노라. 너 이러면 안 된다는 거야. 내 마음속에 얼마나 가슴이 그냥 뭐 시리고 아플 정도로 사랑스럽기 때문에 견딜 수 없으면서도 잘못은 요셉의 자손들이 저지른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단 말이죠. 내 마음이 측은한즉 내가 반드시 그를 긍휼히 여기리라. 여호와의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긍휼이 풍성하셔서 절대적으로 완전히 버리지 않아요. 긍휼을 통해서 다시 부르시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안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이면 하나님이 절대로 내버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통해서 기어코 불러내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그 은혜와 자비와 긍휼이 풍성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좋으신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은 고아들의 아버지가 되시며 과부들의 재판장이 되시고 가난하고 약한 자들의 편이 되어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위로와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아버지께로 우리 함께 돌아갑시다. 아멘. 누가복음 15장에 돌아온 탕자 이야기가 그 이야기가 아니겠습니까? 다 먹어 조져버렸지만 이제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는 그들에게 아버지가 어떻게 했습니까? 동네 사람들을 다 초청해서 환영 만찬회, 부활 파티, 아니면 전원 교향곡, 동네에 있는 모든 악사들, 춤추는 사람들, 동네 사람 다 말하고 동네가 전체가 다 기뻐하는 그런 파티를 열어주지 않습니까? 아버지께로 돌아가면 반드시 이렇게 하겠다는 겁니다. 마지막 구절에 뭐라고 기록이 되어 있죠? 20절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에브라임은 나의 사랑하는 아들 기뻐하는 자식 아니냐? 내가 그를 책망하여 말할 때마다 깊이 생각하노라. 그러므로 그를 위하여 내 마음이 측은한즉 내가 반드시 그를 긍휼히 여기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반드시 받아들이겠다는 겁니다. 그렇게 소망이 있잖아요. 이 세상에서 모든 사람에게 버림을 받고 친구에게 버림을 받고 혹시는 잘못된 관계에서 성도끼리에도 버림을 받고 혹은 가족에게 버림을 받고 혹은 사랑하는 사람에게 버림을 받고 나는 갈 데가 없다고 생각할 때 마지막 한 군데 남아있습니다. 좋으신 아버지의 품입니다. 그 품으로 돌아오면 측은히 여겨주시고 긍휼이 많으셔서 받아주신다 그 말입니다. 이러니까 소망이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하나님은 너의 장래에, 최후에 너의 장래에 소망이 있으리라고 말씀했습니다. 오늘 세 가지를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마의 통곡과 같은 그 엄청난 통곡이 있었지만 하나님이 위로하시고 살려줄 것이니까 소망을 가져라. 두 번째는 이제 메시지 중심은 장래는 소망이 있는 거니까 환난을 겪은 자들이 회개하고 돌아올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받아주시겠다. 마지막으로 탕자의 비유를 통해서 신약성경에서 이 내용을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은 소망을 잃지 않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소망을 잃지 않는 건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쉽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기어코 아버지 말씀을 우선하고 그리고 다음에 일을 할 수 있는, 성도 여러분들이 어려운 일을 당하고 가족을 먼저 보내시고 제가 어떻게 했습니까? 여러분 울지 마십시오. 부활이 있습니다. 그 나라에서 만나게 될 테니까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당했습니다. 제가 어떻게 해야 되죠? 울고 싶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에게 울지 말고 다시 만나를 기대하라고 소망을 여지까지 계속하다가 나는 실실 짜고 있으면 여러분 은혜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안 울고 제가 지금 눈물을 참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영원하십니다. 육신의 부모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육신은 놔두고 가시는 겁니다. 이제 내일이 되면 저희 어머니는 잿가루가 됩니다. 그러나 그 영혼 주님 품 안에 안겨서 얼마나 평안을 누리겠습니까? 그리고 부활의 날에 우리 다 같이 한자리에 모이게 되지 않겠습니까? 너희 장래에 최후의 소망이 있다. 한 6개월 전에 설교를 준비했는데 오늘 이렇게 딱 맞을 줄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정말 신묘막측합니다. 하나님 아버지,